지금 보여드릴 세대는 이제 A동이고요. 지금 A동 여기 지하 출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A동은 이제 한 층에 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한 층을 온전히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A동 같은 경우에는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뭐 이쪽 계단실 옆쪽 부분이나 이렇게 뭐 창고 같이 뭐 필요한 품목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 세 통 반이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신발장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특히 약간 들어간 부분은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조명을 좀 쏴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뭐 화분이나 그런 조경, 조경 조형물 같은 것들 그런 거 전시해 놓으면은 굉장히 이쁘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연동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거실을 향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뭐 주방에서 조리하시면서도 이제 테레비를 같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일자로 이어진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네요.
네, 지금 거의 이제 아트월의 길이가 거의 한 칠, 팔 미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주방 끝에서 거실 끝까지 길이가 거의 한 십 미터가 이상 넘어가다 보니까 사실 방보다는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 네, 주방을 설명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덕션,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김치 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오븐이랑 식기세척기까지 같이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밥솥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원하시면 이제 꺼냈다가 다시 사용하시고 다시 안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감, 네, 마감 부분에서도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뭐 영상에는 잘 안 담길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마감재 전부 이제 경면 처리를 했다 해가지고 이 질감이 느껴지는 자재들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수납장 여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기는 이제 푸시해가지고 여는 거고요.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밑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지금 손잡이를 통해서 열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댐핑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닫히는 그런 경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스템 창으로 다 시공을 해놔가지고 밖에 있는 공간이 이제 더 잘 보이게 그런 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밖에가 어쨌든 이 집의 테라스 공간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이렇게 옆으로 여는 창보다 이렇게 틸트로 했을 때 환기가 더 기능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시스템 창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다음 수전 같은 경우에도 블랙 수전을 사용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요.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지의 이제 인도, 인조 대리석을 사용해가지고 유지 관리가 굉장히 유-, 좋은 그런 자재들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식탁 부분인데요. 식탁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만약에 개인 집에 이제 식탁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이 부분만큼 이제 떼가지고 이거는 빼면 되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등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마그네틱 트랙 조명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 트랙 전체에 이제 전원이 흘러가지고 원하시는 조명 느낌대로 뺐다가 꼈다가 할 수도 있고, 지금 여기가 좀 어둡다 하시면은 이제 여기다가 조명을 더 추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일단은 지금은 최대한 심플한 자재들로 이렇게 다 넣어놨는데, 이제 이 업체 사이트에 가보면은 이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조명도. 그래서 원하시는 뭐 이쁜 디자인이라든지 원하시는 느낌 있으시면은 그걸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세탁실로 이제 이쪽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 폭이 이제 세탁, 세탁기랑 건조기 폭이 딱 나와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를 두 단으로 쌓아서 쓰시면 되고, 옆에 지금 수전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가구 밑으로 이제 배관을 넣을 수 있게 저희가 타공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지금 만약에 이제 뭐 보조 주방이나 뭐 가스 쿡탑 같은 게 추가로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사실 여기도 이제 가구 공사를 추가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폭을 늘리고 여기까지 이제 가구 상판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가스랑 이제 뭐 싱크대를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추가 공사도 가능합니다. 저희는 여기 지금 일 층 세대라서 지금 사실 보안이나 뭐 방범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저희는 이게 방범 방충망으로 시공을 해놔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칼이나 이런 걸로 이게 절대 뚫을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잠금 장치가 있어가지고 안에서 이 잠금 장치를 풀어야만 이게 열릴 수 있게끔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저희는 일단은 정원의 바닥을 잔디로 깔지 않고 이렇게 타일과 지금 자갈로 이렇게 깔아놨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한 이유는 보통 이제 정원이라고 하면은 잔디로 해놓게 되면은 거의 매달 한 번씩 정비를 해줘야 될 만큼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자갈로 설치를 해놓게 되면은 이제 관리도 수월하고, 그리고 이제 밑에 어쨌든 우리가 배수판이랑 그리고 마사토를 좋은 흙을 깔아놔 가지고 이제 뭐 여름철 장마나 태풍이 와도 물이 고이거나 하지 않고 배수가 굉장히 잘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수도도 다 나와 있고요. 뭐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다 심어 놓긴 했는데 나중에 여기다가 뭐 가꾸시고 싶다 하시면은 이쪽을 드러내 가지고 여기다가 뭐 재배를 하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혹시 어떤 걸 심었는지 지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는 이제 남천이랑 이게 화살나무라는 건데요. 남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계절 내내 약간 붉은 빛을 띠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초입이라서 살짝 푸릇푸릇하긴 한데 이게 한 여름은 좀만 지나도 이제 약간 붉은 빛을 띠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천이고요. 이건 이제 계수나무, 그리고 이거는 샤인머스켓 나무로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다 코니탑을 설치해 놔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실 때 뭐 비 맞거나 그러실 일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다음 조명도 다 코니탑마다 하나씩 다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밤에는 이제 분위기 있게 운치 있게 쓰실 수 있습니다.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네요.
네, 씨씨티비도 설치돼 있어가지고 뭐 개인 핸드폰에서도 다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건물에 이제 사각지대가 없이 이렇게 씨씨티비가 다 설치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밑에는 이제 전기선을 빼놨는데 지금 이 조명이 부족하다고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이 전기선을 끌어다가 뭐 이쪽이라든지 저쪽이라든지 뭐 원하시는 조명 있잖아요. 뭐 그런 기둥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아래에서 쏴주는 조명이라든지 그런 거를 취향에 맞게 시공하실 수 있게 저희가 미리 다 마련해 놨습니다. 우리가 이제 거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니크 판넬이라고 거의 아래에서 위에까지 한 면을 통째로 아트 월로 시공을 해가지고 좀 더 넓은 느낌, 그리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해 봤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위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는 이제 거실이랑 주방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거실도 마찬가지로 이제 트랙 조명을 다 시공을 해놔가지고 저희가 일단은 원칙은 이제 약간 은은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주백색으로 어느 정도 포인트 조명만 넣어놨는데, 나중에 이제 조명이 좀 어둡다 하시면은 여기서 충분히 더 추가하는 거는 가능하니까 그런 거는 입주하시기 전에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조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옆에서 봤을 때는 이게 조명이 켜진지 안 켜진지 모를 정도로 이게 딱 포인트로만 잡혀 있는데, 아래에서 보시면은 조명빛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이런, 이런 느낌들도 저희가 다 연출을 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뭐 보일러랑 이제 컨트롤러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핸드폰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뭐 에어컨이라든지 보일러라든지 핸드폰으로 컨트롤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저희 거실 화장실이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타일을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고, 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수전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변기랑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똑같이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특징으로는 저희가 각 코너마다 다 콘센트를 설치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가구 배치가 바뀌더라도 이제 콘센트가 부족해서 뭐 끌어다 쓰는 일이 없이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 다 시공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일 층이니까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방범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시-, 잠금 장치를 풀어야 이제 장-, 방충망이 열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저 건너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밖에서 말씀드린 그 도시계획상 주차장 용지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도 이제 건축물이 올라올 일이 없이 이제 막힐 일 없이 거의 평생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의 특징이 이제 전체적으로 창 세 개 전부 다 이제 시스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안방 같은 데는 이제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좋은데, 저 앞에가 이제 개발 제한 구역, 자연녹지 지역이에요. 그래서 사실 여기는 이제 영구 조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보이는 view가 좋다 보니까 일반적인 샤시로 시공을 하게 되면은 이제 틀이 많기 때문에 이게 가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다 이렇게 시스템 창, 픽스 창으로 시공을 해가지고 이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깔끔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안방에서 이제 이쪽으로 드레스룸으로 들어갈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스템 행거가 넉넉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에는 이제 환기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여기 이제 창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환기나 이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벽면의 라인에 맞춰서 이제 붙박이장도 이렇게 한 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줬고, 이제 뭐 수전이나 이런 것도 다 블랙 수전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세면대나 변기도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고요.